안녕하세요. 12월 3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내년 표준 단독주택 및 토지 공시가격이 14년 만에 처음으로 떨어졌습니다. 보유세 부담이 축소되면서 조세 저항이 줄고 알짜 지역의 매각 압박 또한 낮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금융이자 부담이 가중되고 있는 데다 저조한 경제성장률 전망, 겨울 비수기 등의 영향으로 거래 활성화로 이어지기에는 한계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울러 최근 들어서는 다주택자와 임대사업자에게 주택담보대출이 허용되고 다주택자에 대한 취득세 중과세율을 해제하는 방안이 검토되는 등 부동산 시장의 연착륙을 위한 일련의 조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금리가 최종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오를지, 또 고금리 기조가 언제까지 이어질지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기준금리 인상 기조가 멈추지 않는 한 매수심리 회복도 묘연합니다. 중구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62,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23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95.0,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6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인천시 중구 전체 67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1,300개로 지난주 대비 25개 감소하였습니다. 3개 단지에서 매물 3건이 가격을 올리고 16개 단지에서는 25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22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신흥동 1가 경남 아너스빌의 108동 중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3.9억에서 3.3억으로 0.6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신흥동 3가 신흥아이파크의 103동 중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3.1억에서 2.9억으로 0.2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운서동 금호베스트빌 1단지의 106동 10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4.2억에서 3.8억으로 0.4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1,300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00개, 7.69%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947개, 72.85%, 동일 매물은 37개, 2.85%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마이너스 5.51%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825개, 63.46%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200개, 15.38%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59개, 4.54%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9.83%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인천시 중구 67개 아파트 단지에는 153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26개 평형에서 16.99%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47.71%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25.2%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인천시 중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중산동 스카이시티자이 평당가가 1,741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중산동 영종국제도시 화성파크드림 평당가가 1,690만원으로 2위, 중산동 영종하늘도시 KCC 스위첸 평당가가 1,656만원으로 3위, 운남동 e편한세상영종하늘도시 평당가가 1,585만원으로 4위, 이어서 중산동 e편한세상영종국제도시 오션하임, 중산동 인천 영종하늘도시 한라비발디, 운남동 영종센트럴푸르지오자이, 운서동 운서역반도유보라 퍼스티지, 주상복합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